아, 조금 생각해보고 예약해야지. 조금만 더 알아볼까? 아, 조금만 더 생각해보자. 여러분, 이런 생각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객실 크루즈 예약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5월부터 9월까지 하롱베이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꼭 보시고 예약을 조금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하롱베이 크루즈 예약을 조금 서둘러야 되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 드디어 공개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얼하롱 스테이하롱 트래블 대표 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내일부터면 하롱베이 지역의 극성수기 시즌이 시작됩니다. 5월부터 9월까지를 하롱베이 여행의 극성수기 시즌이라고 하는데요. 베트남 사람들 일단 자녀들의 방학 시즌이 5월부터 9월 사이에 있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하롱베이 우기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기간에 조금 크루즈 예약이 여유가 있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하롱베이 지역에 비가 하루 종일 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제가 이제 여기 하롱베이에 살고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보면 비가 이렇게 하루 종일 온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비가 잠깐 오다가 멈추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이 시즌 하롱베이 여행을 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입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베트남 사람들이 과연 크루즈 예약을 할까? 한국 분들도 사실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해서 예약을 좀 머뭇머뭇 하시잖아요. 자, 근데 베트남 사람들이 생각보다 돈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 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젊은 친구들 대부분이 아이폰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여기 뭐 스타벅스도 엄청나게 생기고 있죠. 또 하롱베이에도 얼마 전에 스타벅스가 오픈을 했는데 관광객분들이 이렇게 밀집되는 지역에 오픈을 한 게 아니고 하롱 지역 사람들이 거주하는 지역인 홍가이 지역에 스타벅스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장사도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베트남 1인당 국민소득 사실 얼마 안 됩니다. 네, 근데 이런 사람들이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아이폰을 사용을 한다? 뭔가 이상하죠. 네, 베트남은 지하경제가 좀 발전되어 있는 나라예요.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 중에 신용카드 쓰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요. 네, 요즘에는 사실 현금보다는 계좌송금 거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본인 명의가 아닌 통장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한국도 금융실명제 하기 전에는 그냥 은행 가서 통장 만드는 거 내 이름 아니어도 만들 수가 있었죠. 아마 이제 제 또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 이제 젊은 분들은 은행 통장을 <laughs> 내 명의가 아닌 걸로 은행 가서 만들 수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예전에 한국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은 일단 그 뒷돈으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상당히 크고요.
그 월급보다 사실 뒷돈 수입이 더 큰 것 같아요. 어떤 분들 베트남 사람들 월급 30만 원이라던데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언제적 30만 원이에요. 요즘에 저희가 한국어 조금 하는 친구들 이제 직원 채용하려고 면접 보면 기본적으로 월급 2천만 동, 2,500만 동, 뭐 3천만 동 요 정도를 보통 부릅니다. 그럼 한국 돈으로 한 100에서 150만 원, 네, 그 정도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생활 소득 수준이 여러분들의 생각처럼 그렇게 형편없지 않습니다. 베트남 굉장히 발전하고 있는 나라고, 또 이 친구들의 생활 소득 자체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베트남 사람들의 크루즈 예약 굉장히 많아요. 하롱베이 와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네, 크루즈에 베트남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승선을 합니다. 한번 오면 뭐 엄마, 아빠, 이모, 고모, 이모부, 고모부, 할머니, 할아버지, 조카, 뭐 딸, 아들 해가지고 객실을 뭐 6개, 10개 이렇게 잡아버려요. 당장 오늘 확인할 때 객실이 있었는데 내일 이제 예약하려고 확인 요청하니까 객실이 없어. 베트남 가족이 다 예약을 해버렸어요. 객실 6개에서 10개를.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롱베이 크루즈 5월에서 9월 승선을 하실 거라면 조금 일찍 서두르셔야 돼요. 네, 이미 베트남 사람들은 5월에서 9월 사이에 예약을 굉장히 많이 끝냈습니다. 자, 이제 한국도 똑같잖아요. 서울이나 경기권에 계신 분들이 여름 돼서 뭐 해외여행을 갈 시간은 안 되고 뭐 이런 분들 보통 어디 가시나요? 속초, 강릉, 그죠? 베트남 북부 지역 사람들도 똑같아요. 갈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바다가 바로 하롱베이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이 자녀들의 방학 시즌을 맞이해서 만만하게 갈 수 있는 휴양도시, 네, 바로 하롱베이고요. 하롱베이 시내에도 이 시즌에는 좀 차가 정체가 되는 구간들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좀 크루즈의 선택, 네, 뭐 5성급 크루즈를 선택할 거냐 6성급 크루즈를 선택할 거냐 이거부터 고민을 하시겠지만, 네, 일단 저희 스테이하롱이 가장 추천드리는 그랜드파이어니스, 캐서린크루즈, 칼리스타크루즈, 네, 요 세 가지를 좀 특집으로, 그동안에는 사실 팩트 시트를 바탕으로 해서 뭐 크루즈의 승선 정원이 몇 명이고 뭐 어떤 객실이 좋고 이런 걸 설명을 드렸다면, 요번에 준비한 영상은 제가 이 세 가지의 크루즈들을 타보고 제가 실제로 느꼈던 거, 그리고 제가 느꼈던 장점과 단점, 이런 것들 위주로, 네, 여러분들께 크루즈 선택을 조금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영상을 준비를 해 봤습니다. 5월부터 만약에 9월까지의 승선이시라면 조금 서둘러 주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일단 첫 번째 크루즈인 그랜드 파이어니스부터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